내 자녀들에게 바른 신앙을 물려주고 싶은 사람들은 다 모이자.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사람은 들다 모이자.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신을 믿는 사람들은 다 모이자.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다 모이자. 사랑하는 사람들은 다 모이자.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다 모이자. 걸을 수 있는 사람들은 다 모이자. 나쁜 차별 금지법을 반대하는 사람들은 다 모이자. 울지 않는 사람들은 다 모이자! 진리를 지키고 싶은 사람들은 다 모이자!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다 모이자! 대한민국 교회여! 다, 다 모이자! 대한민국에 깨어있는 성도여다 모이자! 공고차한 대만 있어도 다 모이자! 12채 광화문으로!